초임 치료사 선생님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예, 자폐 성향의 무발화 아동인데 착석이 안 되고 상호작용 전혀 안 되고 지시 따르기 안 되고요. 제가 어, 선생님께서 블로그에서 알려주신 방법들을 해봤는데 너무 안 돼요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혼자 놀이만 하고 장난감을 자기가 원하는 것만 가져와서 그것만 가지고 놀고 선생님 제시하는 거는, 치료사가 제시하는 건 전혀 관심이 없다고 해요. 상호작용 어떻게 하죠? 라고 질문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답변 드리기를, 네, 아이를 따라다니면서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개입하고 반복적으로 놀잇감 건네주거나 또 동작과 눈빛으로 소통하시되 말은 하지 마시라고 그때 어, 조언을 해드렸거든요. 대부분 말을 하지 않고 지시하지 않고 질문하지 않고 한 이십 분 정도 지나면은 아이가 정서적으로 안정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치료사를 좀 신뢰하게 되고 그때 착석을 시도하면은 착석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안을 해드렸는데 선생님께서 오늘 다시 질문을 또 이렇게 해주셨어요. 어, 아이주도 놀이에 제가 개입하려고 사회기를 진행해봤는데 그래도 전혀 안 돼요. 자기가 원하는 것만 가져와서 그것만 하고 불빛 나는 거 계속 보고 있어요. 착석해서 매칭하려고 시도했는데 막 울고 짜증내요 라고 하셨어요. 매칭은 손잡고 아이가 스스로 하지 않으니까 손잡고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라고 얘기는 했는데 그것도 좀 짜증을 내면서 안 보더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럴 때 제가 중요한 걸 알려드리는 거 빠뜨린 것 같아요. 네, 앞서서 답변 드렸을 때 일단 그 주세요 손동작 얘기를 안 해드린 것 같고요. 상호작용을 할 때 가장 쉬운 방법이 아이 손 말하지 않고 주세요 해야지 하지 않고 아이가 요구하는 게 있을 때 손바닥만 이렇게 뒤집어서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걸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게 있거든요. 말을 절대로 하지 말고 아이가 원하는 걸 가지려고 손으로 이렇게 뻗쳤을 때 손바닥만 뒤집어주는 방법이고, 그게 습관이 되고 이렇게 요구할 때 그냥 가져가지 않고 손으로 요구하게 되면은 타인 인식이 생겨요. 주세요 말하는 거는 타인의 상황을 보지 않고 그냥 자기중심적으로 말만 하면 되는데, 동작을 하는 거는 자꾸 상대방이 이걸 봤나 하고 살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 단계에서는 일단 주세요 손동작부터 해보시고, 요거는 제가 실패한 사례는 없어요.
집에서도 일관적으로 꾸준히 이 방식으로 하셨을 때는 대부분 일주일 내에 요구, 자발적으로 요구하는 게 다 성공했거든요. 그래서 물론 안 된 아이도 있을 수도 있지만은 이 정도로 인지가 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성공을 해요. 그래서 손동작만 일단 말하지 마시고 손동작 하는 거 가르쳐 주시고요. 손동작으로 줘 요구하기. 그 다음에 제가 또 말씀을 안 드린 것들이 지금 장난감을 아이가 혼자 가져온다고 했거든요. 그 자체가 저는 여기 대해서 언급을 안 해드렸는데 저희 치료실에서는 거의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항상 장난감은 제가 주는 거거든요. 스스로 꺼낼 수 없도록 이렇게 통에 담아놓거나 올려놓거나 해요. 그 작업이 지금 빠진 것 같아요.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가 선생님 제시하는 거를 안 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이 관심사를 파악해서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선생님이 주는 사람, 네, 이렇게 해서 라포 형성을 좀 해보시고 상호작용 기회를 제공해 보시라고 제가 음, 치료실 내 환경에 대해서 장난감, 그리고 어디에 배치하는가, 어떻게 배치하는가를 동영상으로 좀 찍어봤어요. 네, 같이 한번 보세요.
아이가 여기 들어오잖아요. 치료실에 들어와서 여기 놀잇감이 있는 걸 한번 보여주고 나면 이제 여기 들어갈라 그래요. 네, 그러면 여기 서서 문을 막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아이가 막 열어요. 네, 이때 상호작용을 한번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음성 모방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아이 보고서 아이 손을 잡고 아이의 손을 잡고 이렇게 주먹 쥐고 새로운 의사소통 방법을 하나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열어. 아이 손을 잡고 이렇게 따라하지 않으면 아이 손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 우리 여기 선생님 집에 왔을 때는, 선생님 방에 왔을 때는 여기에서 열어 하고 이렇게 손동작을 하면 열어주는구나 라고 알려주고요. 근데 강요하지 않고 그냥 손잡고 해주면 아이가 부담이 없어요. 네, 그리고 들어오면은요, 일단은 제 방에는 오랫동안 불빛이 나거나 오랫동안 소리가 나는 장난감은 아예 갖다 놓지 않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무슨 카봇 뭐 이런 종류 있죠. 변신, 변신 로봇? 자동차가 변신하는 거? 그런 것도 없어요. 그런 거 조립 안 되면 굉장히 짜증내고요. 부서지는 경우도 있고, 음, 제가 조립하기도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갖고 노는 동안 전혀 상호작용이 안 돼요. 거기만 너무 집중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건 아예 갖다 놓지 않고요. 어떤 거냐면 뭐 요런 거 소리가 나더라도
잠깐 지금 몇 초 동안 소리 나죠. 그리고 요거를 예, 요렇게 요 정도로 끌 수는 있지만은 이게 계속 소리 나지 않기 때문에 이걸 계속 듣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를 또 저한테 달라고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때 주세요 손동작 하면 주고, 예. 그 다음에 요거 끝나죠. 재빨리 잡아야 돼요. 아이가 이거 뒤집어서 빼지 않게 내가 잡아야 돼요. 잡아서 뭐 빼라는 거 정도 요구할 수 있게, 빼 말을 못하면은 입이라도 이렇게 입모양이라도 보고 이렇게 할 수 있게, 네, 빼함 요구하면은 뒤집어서 또 주고요. 굉장히 짧죠, 소리가. 뭐 요 정도고요. 그 다음에 애들이 좋아하는 기차도 이게, 음, 뭐 요런 것도 뭐 요 정도 자극. 근데 이게 밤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주세요 동작을 해서 받아갈 수 있게 하고요. 마찬가지로, 음, 이런 뭐 붙이는 기차도 하나씩 하나씩 받도록 하고, 제 통에 다 담아놔요. 그래서 열어달라고 또 여기에서 한번 아까 그 주먹으로 열어 하는 동작을 여기서도 할 수 있게 만들어요. 뽀로로 캐릭터 같은 것도 통에 담아놔요. 그리고 아이들 좋아하는 요 숫자. 숫자 좋아하는 아이들은 이거 반복적으로 받기 굉장히 좋아하고, 특히, 어, 차례대로 이거 놔야 되는 친구들 있거든요. 그때 잘 봐서, 음, 아이가 뭐 일하고 이 꺼냈는데 삼이 없, 삼을 들고 있다가 요구하면은 손동작으로 달라고 하면 주거나, 아니면은 여기 자, 요것도 애들이 반복적으로 요구할 수 있는 좋아하는 거예요. 네. 숫자가 많이 나와 있죠. 이거 한 장씩 주세요 손 하면 주고, 아니면 빙고니까 뭐 오 하면 준다던가, 요렇게 반복적으로 요구할 수 있는 요런 것도 있고요. 일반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다 구성하시면은 너무 자극적이고 비싸기도 비싸고 이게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의외로 이게 색연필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거. 네. 이제 자폐 성향 아이들은 요런 뭐 줄무늬 있는 거, 뭐 돌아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색연필을 반복적으로 또 받는 경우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아이들이 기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이, 이 줄 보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요것도 제가 잡고 있으면 못 쳐요. 소리가 안 나요. 잡고 있으면. 그래서 뭐 요 잡고 있다가 이거 뭐 툭툭 치면 놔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상호작용 제공하고, 또 이런 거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요. 실제 버스 사진, 이것도 반복적으로 주고요. 아이에 따라서 뭐 선풍기 사진이라든가 에어컨 실외기 사진을 주기도 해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이거 다 서랍이거든요. 뭐 아이가 열 수는 있지만 제가 재빨리 가서 요거 잡아요. 문 열게. 예, 그래서 또 열어 하면 주고요. 아니면 제 얼굴을 보면 주기도 해요. 아이의 그 제가 하는 치료 목표에 따라서 이 손동작으로 열어를 해야 주는 경우가 있고, 말로 열어를 해서 주는 경우가 있고, 저를 봤을 때 아이 컨택을 했을 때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요거 잡고서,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것도 바로 꺼내지 않게 제가 들고 여기로 가요. 왜냐하면 재밌는 경험이 여기에서 일어난다는 걸 자꾸 연결시켜줘야 돼요. 네, 웬만하면은 아이가 정말 좋아하는 장난감이 있으면 여기서 하세요. 착석을 했더니, 의자에 앉았더니 즐거운 일이 일어났어 라는 경험을 자꾸 알려주시고, 아니면 착석을 했더니 간식을 받았어. 어, 여기에서 먹는 거야. 여긴 즐거운 곳이야 라는 경험을 자꾸 연결시, 어, 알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착석을 웬만하면은 그 소리 나고 불빛 나는 것만 갖고 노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조금 조그만한 거 막 늘어놓는 거 좋아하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요런 거, 네, 조그만한 것들이 많이 있으면 반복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컵 같은 것도 이런 거 여러 개를 가지고 있으면 겹쳐놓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주세요 손 하면 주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요런 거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이렇게 방, 팡, 아이고 튀었다. 방, 팡. 자, 이거 반짝반짝거려서 좋아해요. 근데 오래 돌지 않아요, 이거. 아이고, 이렇게 금방 꺼지거든요. 근데 이거 작동이 어려워서 아이들이 스스로 못해요. 그래서 또 윙윙 돌려달라고 요구를 하면 이렇게 윙윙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뭐 동물 좋아하는 애들은 동물 이거 늘어놓기도 좋아하고 달라고 하는데, 보세요. 여기 소리가 오랫동안 나거나 불빛이 오랫동안 나는 거는 아예 없어요. 네. 어, 뭐 이런 보드게임들도 보면은 조금 조그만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요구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간식통은 여기 위에 보이는데 놔둬요. 간식도 마이쮸 같은 경우는 하나 먹으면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그런 것들은 적합하지가 않고 빨리 먹을 수 있는 조그만 거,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거, 어머니한테 말씀드려가지고 그거 미리 아이가 좋아하는 거 미리 준비하는 것도 좋아요. 내가 좋아하지도 않는 거 막 제시해봤자 관심이 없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환경을 재구성해 보시면은 좋을 거예요. 일단 자극적인 건 치우고, 그 다음에 아이가 좋아하는 거를 파악해서, 아, 좋아하는 게 없어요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뭐든 있긴 있어요. 좋아하는 게 없지는 않더라고요. 그거를 부모님께도 여쭤보고 빨리 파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